눌러주세요. 네. 우와. 자기 덕이라뇨. 당신도 카메라, 당신이 찍고 있는 카메라.
어쩐지
이게 뭐지?
핸드크림.
이게죠?
특성 그 아까 최양료 그걸로 맞아요.
이거군요? 고맙습니다. <laughs> 미니 파우치 귀엽다. 이거 담아 먹으려 했거든, 이거? 여기에? 근데 이거 담아주세요.
갑자기 자랑한다고? 다 먹기 전 예절, 나 혼자 예절 찍기요. 아, 혼자 예절 찍기요? 알겠습니다. 이거 자꾸 너무
귀엽다. 뭐 먹을 거야? 나? 양갱 대박 많다.
양갱 좋아해?
나 그냥 먹으면 먹어. 너 무슨 티야? 내가 밀크랑
얼그레이 티고 언니가 밀크티.
그다음에 밤양갱이랑 밀크티, 밀크 양갱 아니야? 아닌가?
내가 밤양갱 시켰어.
내가 밤이야.
그럼 내가 밀크티인가 봐.
나도 이것도 안 뜯었다?
그래?
나도 이것도 안 뜯었어.
아, 귀여워.
혹시 너가 몇 장을 뽑을지 몰라서 10장 더 가져왔거든?
생각보다 무겁다.
랑 사이에 나는 도프의 바인, 콜렉, 바인? 미니 포카집.
포카집.
진짜 이쁜 것만 넣어놨구나. 이게 전체야? 아니지, 이거 집에 더 있지. 더 있지. 못 넘기겠어.
넘기는 게 좀 힘들어.
그러니까 난 이런 붙는 데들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이쁘긴 하다.
무광이 없었어. 이게 무광이 없었어.
이뻐. 그 비싼 애들만 가지고 계시네요. 너 이거 잃어버리면 어떡하고 비싼 애들만 가지고 나온 거야?
비싼 애들? 응. 근데 이거 다 안 갖고 다니고 그냥
아, 약간 시세 있는 포카들이잖아. 희귀한 포카들. 예쁘다. 너 근데 보니까 아, 얘는 근데 뭐 나온 게 없구나. 먹을 게 없었구나. 짠.
다 아는 얼굴들이구만.
작게 나와서 근데 이쁘다. 이쁘다. 너 진짜 이쁘다. 잘 찍었다. 잘 찍었어. 응. 열렸을 때.
우와.
코팅돼 있어, 나름. 그 진화 사진처럼. 가자, 가보자고. 어떡해! 대박. 미쳤다.
우와, 이렇게 꾸며져 있구나.
행복해? 행복해!
나는 못 들어가지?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어떡해! 네. 아, 나 무거워. 야, 짱 무거워.
한번 사진 올려주세요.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창민이다.
이재훈 나오네.
<laughs> 와, 현재다.
김영훈 나왔어.
찬이.
김창민 됐고.
선우. 와, 미친.
중복만 나오면 되는데? 뭐야?
와, 지연이다.
중복은 나와야 되는데?
와, 미친.
아니, 세트. 근데 세트로 나온다.
세트 이렇게 잘 나와.
아, 이거 두 개 두 개 붙어있네, 그럼.
어떻게 세트로만 나와.
뭐야, 이거?
뭐야?
일단, 뭐야?
뭐야?
세트로 나온다.
세트로 어떻게 나와?
설마, 창민! 야!
와, 뭐야?
나 행복해, 지금. 나 지금 이렇게 나온다?
세트로 나왔어.
아니, 뭐야? 나 지금 행복해. 아, 이거 세트야. 아, 이거. 얘 세트. 얘 세트. 얘 세트. 잠시만, 잠시만요. 뭐,
진짜
뭐야?
근데 여기가 중복이 많이 나온다고 들었거든?
없는 거다.
창민이 많이 나온다고 그러던데?
뭐야? 씨, 이게 뭐야?
왜?
이 앞에 있어.
누구야? 난 몰라.
아, 여기 창민이?
상현이?
영재? 야, 나 이거 있는 건데? 이거 누구야?
우와! 이거 이쁘다.
나 이거 없어.
없어? 와, 렌티큘러네?
이거 그거야, 파팅.
이거.
이거.
파칭? 이거. 누구야?
나 이거 양도 받았는데.
선우야? 아니, 향년이.
아니,
향년이. 와!
미쳤다리.
이거 앨범 위에다 올려놓으면 안 돼?
잠시만. 나 이거 어디서 봤는데? 어떡하지? 너무 재밌어. 주연이. 오케이. 주연이. 내 생각, 성이.
향년이야?
나 이거 집에 3개 있어.
응!
나 이거 너무
현재다! 뭐야?
나 이것도 없어.
에릭? 에릭?
맞아. 잠깐만. 나 이거 이름 외웠네.
파칭.
잠시만요.
에릭이다!
이거 없어.
영훈이다! 잘 나온다.
아니, 나 이거 다 없는 거야.
고루고루.
나 지금 야, 없냐고.
고루고루 잘 나오는데?
지금 너무 더워. 근데 이거 중복 아니야? 다행이다. 솔직히. 지금 고루고루 잘 나온다.
지금 고루고루 잘 나온다.
아, 너무 더워. 중복 느낌 아니야?
상현이다. 아니야, 아니야. 다를 수 있지.
설마 이렇게 나오잖아. 와!
에이, 설마.
그럼 3개 선이야. 맞네!
지금
이거 중복이네.
땅이 울려.
와, 너 지금 울렁울렁거려, 지금.
울렁울렁거려. 아, 중복이네.
중복이야. 너무 잠깐만, 나 저기 갔다 올게. 아, 다녀, 다녀. 이건 내가 봤을 때 누구세요?
상현이다.
나 케빈이.
케빈.
동생 거 이거 맨
창민이야?
어, 빡친.
우와, 와, 요즘 포카 진짜 잘.
알겠지. 진짜 1도 없어, 난.
나 미리 봐도 돼? 내가 먼저?
누군데? 너 모르는 사람이지?
어? 언니 체인 있어. 검은색이야. 어, 한명 현재야.
미쳤다. 이거.
이상하다, 얼굴이. 선우, 너 이거 없어?
선우야? 없어?
잘 나온다.
현재다!
이건 질 수 있어.
와! 우와! 창민이 또 나왔어!
아니야, 내가 먼저 볼 거야. 뭐 하시는지 진짜.
어?
없지?
언니.
없지? 이거 주연이 있냐?
주연이는 없어, 일단. 현재는 일단 있어.
현재 있어?
아까 중복이야. 아, 아직도 앨범이 이렇게 남았다는 게. <laughs> 뉴.
근데 왜 이건, 뉴요. 선우!
선우. 영훈이? 영훈이야?
나 이거 없어.
파팅, 파팅. 둘. 어, 뭐야? 왜 같은 색깔로만 있어?
위에 다른 멤버라는 거지?
어, 나 봐도 돼?
아니, 안 돼.
아, 알겠어.
하나만 먼저 봐.
하나만? 이것만?
누군데? 누구야?
언니 최애 같은데?
그래? 같은데 누구야?
언니 최애야, 최애야.
뭐야, 이거 야, 다른 포카야.
학년이, 학년이. 학년이 맞나? 와! 현재다!
포카. 현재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포카 니잖아. 똑같은데? 그럼 이것도.
그럼 또 이거 영훈이야?
그치? 아니네!
아니네?
상현이야.
파팅, 파팅. 두 개. 어, 뭐야? 현재다!
케빈이.
헉, 왜, 뭐야? 걔 잘 나와?
현재 잘 나온다.
비닐 내 몸에 많이 나왔어?
진짜 잘 나온다. 자, 이거 나왔어.
오.
현재.
아, 현재다!
이거 뭐 하는 게?
케빈!
아, 케빈이 거의 이제 3개째. 아, 근데 나 이거 양보 사줘야 돼. 아, 진짜 그거. 뭐지? <laughs> 내가 뒤집어 버렸는데?
뭐야, 뭐야. <laughs> 스포당했어.
상현이.
상현이랑? 우와!
나 다 찍어. 너 덥지?
응. 보고 있는데 왜 덥지 나는?
내일 출근 못하겠다. 아, 출근 안 했으면 좋겠다. 영훈이.
영훈이야?
응.
상현이. 어? 주연이 같아.
아니면?
몰라? 아니, 아닌 거지.
케빈.
케빈이야?
응.
케빈. 와, 이거 진짜 없어.
케빈. 중복이 없어. 승현이야?
언니 최애!
현재야? 키야? 니야?
아, 일단 4명 중에 한 명이야.
지금 울렁거려 속이.
아, 얘도 봐야지. 어?
상현이야? 이거 최애야?
봐봐, 봐봐, 봐봐. 상현 씨랑?
이거 설마 키야? 영훈이랑?
유.
특히 10장 치고는 많이 깠어. 빨리. 말이 안 나오네 지금.
아, 이거는 내가 보면 안 돼?
왜? 너 아, 왜 너 계속 넘어가잖아.
내가 포카를 확인할래. <laughs>
중복 같은데?
현재다.
중복 같은데? 그럼 이거 캐리? 와.
오.
그럼 이거
누구야?
아, 이거 중복이 아니었음 이건.
현재야? 우와. 와.
중복이 아니었던 걸로.
현재가 나오네? 나 볼래.
한 명은 있겠지.
어?
옆에서 뭐 나와 이거? 근데 없어도 돼.
언니. 봐봐.
이거 한 명.
아까랑 똑같은 거.
그거 무슨 일이야?
<laughs> 진짜 우죠?
잘 나왔다.
진짜 끝.
뭐 넣어줄게.
오케이.